제 money 이야기 시리즈로 지난 시간엔 저의 주식 펀드 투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았고요. 이번 시간에는 지난 제가 25년간의 저의 부동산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. 저는 사실 부동산이 펀드보다 훨씬 몇백 배 더 어려웠거든요. 그래서 지금부터 저의 노하우와 또 실패했던 경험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자세하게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살짝 전편에서 공개를 해드렸는데요. 제가 미국에 1996년도에 와서 정말 우연하게 처음 시작을 하게 된 것이 미군이었거든요. 제가 US Army에 join을 하고 또 Legal Specialist로 처음에 E4라는 직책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군대에서 정말 다양하고 많은 benefit은 나중에 또 차차 설명을 하게 될 텐데요. 여기서 제가 VA benefit이 VA loan이라는 것으로 첫 번째 결혼을 하자마자 1998년도에 작은 콘도미니엄이었죠. 방 두 개에 한 900 square feet 정도 되는 그런 콘도미니엄을 6만 불에 구입을 하게 됩니다. 그때 지금 생각하면 정말 엄청나게 저렴한 가격이지만 그때 당시에는 그래도 부담스러웠고 또 한 가지는 mortgage rate이 그때는 한 9%에서 10% 정도는 좋게 됐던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. 그래서 그 뒤에 군대 복무를 6년을 마치고 남편 직장 때문에 캘리포니아로 이사를 오게 되는데요. 일단 처음에 와서 1년은 렌트를 하다가 그때 올 때 하와이에 살던 콘도는 팔지 않고 렌트를 주고 또 이곳으로 와서 한 1년 정도 렌트를 살게 되죠. 그래서 2002년도에 제가 캘리포니아에 왔다가 2003년도에 도심은 너무 비싸서 좀 떨어진 외곽 쪽에 그리고 아이들이 둘이라 좀 마당이 있고 좀 space가 있는 곳을 찾다 보니까 외곽 쪽에 단층 단집이었는데요. 한 30만 불대에 그 집을 샀습니다.
근데 그때 실수한 것이 아이들이 조금 어린 편이라 학군을 좀 생각을 하지 않고 그 동네의 환경이나 그리고 뭐 공원 뭐 이런 것들을 보고 그리고 집이 단층집이라 아이들에게 위험하지 않겠다 이런 생각으로 그 집을 사게 됐죠. 근데 아이들은 역시 빨리 자라고 또 금세 학군이 문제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또 이사를 결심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학군 때문에 그 2003년도에 샀던 두 번째, 캘리포니아에서는 첫 번째 집이죠. 그 30만 불에 샀던 집을 한 40만 불대에 팔았던 것 같고요. 그래서 학군을 좀 찾아서 역시 외곽이긴 하지만 좀 학군이 좋고 집이 넓고 그때 당시에 한 3,500 square feet에 방이 5개 그리고 마당이 굉장히 넓었고요. 그리고 골프장 안에 있어서 저희 가족에게는 정말 dream house였죠. 그리고 게다가 제가 일하던 병원이 5분 내에 있었거든요. 근데 이때 큰 실수 한 가지를 제가 한 게 그때 부동산이 너무너무 뜨거웠고 그리고 제가 이 골프장 안에 있는 집이 너무 욕심이 났던 거죠. 그래서 너무 사고 싶은 나머지 그 하와이에서 처음에 샀던 그 콘도를 팔고 그리고 두 번째 집도 팔고 그래서 두 개에서 나온 그 돈을 가지고 down payment를 해서 이 골프장에 있는 집을 70만 불대에 사게 되는데 그때 이제 2007년도부터 시작된 2007년, 8년 거의 9년까지 지속된 서브프라임 사태가 시작이 되게 됩니다. 그래서 70만 불에 샀던 그 집이 이제 40만 불대로 폭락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그때는 정말 너무 괴로웠고 그 집을 이제 foreclosure를 하기로 결심을 하고 이제 떠나게 됩니다. 정말 슬픈 이야기죠. 계속해서 이 슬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한 가지 그때 저희가 그 집을 버릴 때에 제가 약간 머리를 쓴 것이 그 집을 포기하기 바로 전에 네 번째 집을 또 그 근처에 구입을 하게 됩니다. 그때 방이 4개 있는 그 동네에 있는 집을 먼저 구입을 하고 그 다음에 foreclosure를 한 것이죠.
사실 foreclosure를 하면 신용 등급이 정말 많이 낮아지고요. 그리고 그 최소한 한 7년 내에는 그 기록이 계속 따라다녀서 정말 거의 아무것도 할 수가 없게 됩니다. 새로 loan을 얻을 수가 없고 새로 집을 살 수가 없고. 그래서 그때 제가 foreclosure를 하기 전에 집을 산 것은 정말 신의 한 수라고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저에게는 이 펀드보다, 펀드는 정말 한 번도 실패를 한 적이 없이 그냥 계속 돈을 넣고 그것들이 성장을 하는 것을 그냥 지켜보기만, 뭐 그 동안의 변동이 있기는 하지만 계속 그렇게 자라는 아이였는데 지금 말씀을 드렸다시피 제가 첫 번째 하와이에서 샀던 집에서 얻은 그런 돈과 그리고 또 두 번째 집에서 얻었던 그런 profit을 세 번째 집에서 다 날린 것이죠. 욕심으로 인해서. 그래서 이제 그 네 번째 구입했던 그 foreclosure 하기 전에 바로 직전에 구입했던 그 집은 렌트를 주게 되고 그리고 지금 현재 그 당시에 샀을 때 2008년도에 한 40만 불대에 구입을 했고 지금 현재는 집값은 뭐 오르락 내리락 하기 마련이지만 한 65만 불대 그 정도에 이제 올라 있고요. 저는 그 집을 렌트를 주고 다시 이제 아이들이 고등학교를 가면서 좀 더 좋은 학군을 찾아서 저희 카운티 안에서 그래도 제일 좋은 동네에 가장 좀 학군이 좋다고 알려져 있는 그런 동네로 타운하우스를 방 3개짜리를 사서 그렇게 옮겨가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 타운하우스, 저의 이제 생애 다섯 번째, 미국에서 샀던 다섯 번째 집인데요. 그 집은 한 하이 50만 불대 사서 70만 불대에 한 2017년도였던 것 같은데요. 저희 아이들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또 대학을 둘이 나가면서 저희 막내하고 저희 셋이 남게 되었는데 좀 더 좀 새 집이고 그리고 좀 방이 좀 넓은, 그리고 저희 개도 있고 또 고양이도 있고 해서 좀 좋은 곳으로 넓은 곳으로 가자 해서 다시 이제 다섯 번째 그 타운하우스를 학군 좋은 곳에 있던 곳을 한 70만 불대에 팔고 지금 살고 있는 이 집을 2017년도에 한 1.2 밀리언 정도에 샀고요. 그리고 뭐 지금은 좀 올랐다가 또 내렸다가 하는 중인데 뭐 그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살고 있는 집은 너무나 환경이 좋고 또 스페이스도 좋고 조용한 동네에 있고요. 그래서 제가 앞으로 한 10년 정도는 이 집에서 살아도 너무 마음이 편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이렇게 25년의 세월이 흘렀는데요. 뭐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니지만 저의 이 포트폴리오의 양대 산맥인 펀드와 부동산이 이런 과정들을 up and down의 과정들을 거치면서 제가 뭐 이렇게 큰 부자가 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건강하게 잘 자라서 저를 위해서 일을 해주는 그런 든든한 시스템이 되어주고 있습니다. 부동산이나 펀드에 대해서 좀 자세히 하고 싶은 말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앞으로도 제가 아는 것들에 대해서 계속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과 나누도록 할 거고요. 다음번에는 아마도 펜션이나, 펜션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펜션이나 또 life insurance, 그리고 제가 또 오늘 저희 아이들을 위해서 그 유언장을 마무리를 지었는데 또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요. 미국에서는 그냥 놔두면 안 되는 문제고요. 여러분도 부동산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리서치를 잘 해보시고 한번 조그만 거라도 빠른 시일 내에 시작을 한번 해보셨으면 합니다. 조금이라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과 꼭 나눠주시고요. 알람 설정도 꼭 해주시고요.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올릴 거니까 그리고 좋아요 그리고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